달콤하거나 터지거나 망고와 미사일입니다. 유럽 하늘에서 또다시 초긴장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러시아 전투기 세 대가 북유럽 에스토니아 영공을 정면으로 침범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불과 열흘 사이 벌써 세 번째 nato 영공 침범인데요. 이쯤 되면 단순 실수가 아니라 노골적인 도발이라는 의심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뻔뻔하게도 침범 사실은 없다, 국제 공역을 지나갔을 뿐이라며 발뺌했습니다. 하지만 나토는 즉각 반응했습니다. 에스토니아에 주둔한 이탈리아 에프 삼십오 전투기가 긴급 출격했고 스웨덴과 핀란드 전투기까지 합세해 러시아기를 추적했습니다. 발트해 인근은 나토와 러시아가 맞붙는 초민감 지역으로 단순한 국경 문제를 넘어 nato 전체의 결속과 방위 체계를 정면으로 겨냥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토니아는 분노했습니다. 즉각 러시아 대사를 불러 항의했고 nato 조약 사조 발동을 공식 요청했습니다. 불과 열흘 전 폴란드가 드론 침범 직후 발동한 것에 이어 또다시 발동된 겁니다. 연이은 사태는 러시아가 서방을 향해 노골적으로 시험대에 올렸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에스토니아 외무장관은 명백한 도발이자 의도를 가진 행동이라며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최근 폴란드 상공을 휘젓던 열아홉 대의 드론 사건까지 묶어보면 러시아가 지금 나토의 허점을 찾으려는 위험한 실험을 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유럽연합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마침 이날 이유는 이천이십칠 년부터 러시아산 엘엔지를 완전히 퇴출하는 제재안을 발표했습니다. 타이밍이 겹치면서 긴장은 한층 더 고조됐습니다. 이유 외교안보 대표 카야 칼라스는 러시아는 분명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시험하고 있고 약점을 보이면 끝장이다라며 회원국 단결을 촉구했습니다. 미국도 반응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좋지 않다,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며 공개적으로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구체적 대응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미국이 언제든 개입할 수 있다는 신호로 읽힙니다. 전문가들은 이 일련의 사건을 결코 우연이라 보지 않습니다. 폴란드 드론 침범과 에스토니아 전투기 침범은 러시아가 단계적으로 도발 수위를 높이며 나토의 단결력과 대응 속도를 정밀하게 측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유럽 전역이 사실상 러시아의 군사적 실험실이 되고 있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이제는 이 질문에 답해야 할 때가 왔습니다. 러시아의 반복되는 도발은 단순한 경고일까요? 아니면 전쟁의 전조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새로운 속보가 들어오는 대로 가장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